양산티비.
양산시 덕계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십삼 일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는 어르신 육십 명을 대상으로 안전한 일자리를 위한 안전사고 예방교육과 노인 치매 예방을 위한 소양교육을 실시했다고 밝혀왔습니다. 다가오는 여름철에 대비한 이번 교육에서는 식중독, 온열질환 등 계절성 질환에 대한 예방수칙과 도로에서 활동하는 환경정화 사업의 특성상 자주 발생할 수 있는 사고 유형인 교통사고, 골절사고 등에 대한 예방수칙과 대처 방안에 대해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또 양산시 치매안심센터의 전문 강사를 초빙해 어르신들의 치매 위험 요인을 파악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 운동, 프로그램 등 노년기 치매 증세에 대한 자가진단 방법, 강의와 함께 유쾌한 노년 생활을 위한 생활 지침도 함께 안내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의 급속한 확산으로 대면 교육이 최소화되어 각 반별 찾아가는 교육으로 대체한 이후 처음으로 하는 집합교육인 만큼 다채로운 교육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어르신들의 좋은 호응을 얻었다고 밝혀왔습니다. 이용수 덕계동장은 어르신들이 안전과 건강을 우선으로 활기차고 즐겁게 일해주시길 바란다며 특히 우리 지역의 환경정화 지킴이로서 자부심을 갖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더 좋은 양산을 위한 방송 양산티비.